Day 2, 3, 4 갑니다.
A3, 5일인가?
새벽기도 challenge.
안녕하세요. 여기 코너에 아, 혹시 또 오실까봐.
자, 이게 바로 perfect한 크루아상이다. 크루아상을 씹었을 때 그 crunchy함과 또 그 버터 특유의 고소함이 바로 그 입안에서 한가운데 어우러졌을 때, 그때 아, 오늘 새벽기도 오길 잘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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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안녕하세요. 자, 이 새벽기도를 통해서 내가 바라는 점이 있을까요?
바라는 점이 이 스테반이 좀 이렇게 공동체로서 하나가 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현중 자매는 어떤가요?
청년들이 새벽 예배 같은 청년이잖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청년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해보니까 정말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Yeah.
그래서 청년들이 너무
Gang gang.
인터뷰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얼굴이 아마 비교해 보시면 둘 다 굉장히 행복한 얼굴일 텐데.
둘 다 비교가 안 돼요. 아까 거 녹화가 안 돼서.
<laughs> 예. 이런.
이번 새벽 기도를 통해서 스테반이 목사님이 새로 오시는데 협력해서 잘할 수 있을 것 보고 이제 좀 기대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뭐든 뭐 섬기던지 예배하던지 뭐 찬양을 하던지 다 기쁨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주 안녕. 진주 새벽기도 왔는데 진주 기도 제목 있어요?
기도 제목 있어? 네.
조금 더 젊을 때 하나님을 찾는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누렸던 하나님의 은혜, 그런 걸 청년들이 조금 더 많이 경험하고 누렸으면.
방금 들어온 첩보입니다. 자, 여기가 특송을 준비하는데 한 분이 슬리퍼를 신고 오셔서 참석을 안 하셨어요.
논란 있어요.
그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김민국 형제다. 자, 김민국 형제의 그 오늘 패션에 대해서 알아보자면요. 일단 캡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이게 포인트예요. 특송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슬리퍼를 신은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약간 구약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마인드. 민수기 시절에 뭐 운동화가 있었겠어? 다 샌들 신고 왔겠지. 있는 모습 그대로를 딱 보여주고 싶어서 까먹었어요.
네. 가만히 있으세요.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네, 썸네일만. 네. 자, 찬미자매님 안녕하세요.
Day 8 늦었습니다.
그치. 약간 이게 왜 통통 튀고 막.
저는 여자친구와 8년째 만나고 있어요.
8년째?